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이월 십사일 업데이트 후기 남겨보려고 하는데요. 가장 먼저 드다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 드다들이 창고 이동이 가능하게끔 변경이 됐습니다. 그런데 드래곤의 성수는 아니고 드다, 고급 드다, 사파이어, 루비 이런 것들이요. 잠깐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뒤에 이벤트 붙는 것들, 귀속, 각인 이것들 다 창고 이동이 가능하게끔 변경됐습니다. 그래서 부캐 있는 거 저 창고로 다 밀어 넣었거든요. 이게 생각보다 양이 좀 되더라고요. 당연히 방송 이벤트로 받았던 드다도 창고 이동이 가능하게끔 변경됐고 기간도 연장이 됐습니다. 원래 다음 주 삭제였는데 삼월 육일까지로. 뭐 이 부분은 정말 잘 된 것 같습니다. 저번 방송에서 했던 약속을 지킨 것이고 거기에 플러스로 다른 드다들까지 다 포함해서 이동할 수 있게끔, 그리고 거기에다가 방송 드다 기간 연장했다는 센스까지. 아무튼 부캐에 있는 드다들 창고에 전부 옮겨서 사용하고 싶은 캐릭터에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은 발렌타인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시던과 푸시가 있는데요. 먼저 발렌타인 기념 푸시. 이거는 우편을 보면 이렇게 와 있을 거예요. 오늘 아침 열 시에 날라왔거든요. 종합 하프백 상자 그리고 드래곤의 성수 세 개입니다. 소소한 그것이지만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수령하실 수 있어요. 종합 하프백 상자 열어봅시다. 파랑색 하나만. 블루. 절대 안 나오죠? 뭐 저는 보시다시피 결과가 이렇습니다만 다들 좋은 거 하나 드시길 바랍니다. 그 발렌타인 초콜릿은 드래곤의 성수죠. 먹어줘야 됩니다. 이벤트 시더는 토끼소녀의 보물상자입니다. 아주 쉬워요. 그냥 들어가서 상자 세 개 열면 끝납니다. 그리고 상자를 열 때마다 코인 획득이 있습니다. 백 개에서 천 개 사이 획득인데 이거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조건 멀리 있는 상자 여는 게 좋습니다. 기분 탓인가 하는 그 수준을 넘어섰어요. 진짜로. 제가 여기 가까이에 있는 거 이거 하나 열어볼게요. 감히 예상하건대 이백 개입니다. 리얼이죠. 진짜 이백 개라서 좀 깜짝 놀라긴 했는데 어, 소름 돋았어 지금. 최대한 멀리 있는 거 여는 게 좋습니다. 느낌이 전혀 다르죠? 마지막엔 또 팔백 개였고. 무조건 멀리 있는 상자 여세요. 기분 탓인가라고 말하는 그 수준을 벗어났습니다, 이거는. 그리고 이렇게 완료를 하면은 획득하는 것이 변코 팔백 개, 상자 한 개, 경험치입니다. 토끼소녀의 초콜릿 상자, 여기에서는 드래곤의 성수 한 개는 확정 획득이에요. 그리고 확률적으로 이것들이 나올 수도 있다인데 여기서 종합코인 상자가 곧잘 나오기는 합니다. 제가 부캐까지 싹 다 돌려봤는데 종합코인 상자는 잘 걸리더라고요. 그런데 안에 내용물이 천 개에서 만 개입니다. 만 개에서 십만 개 나오는 그 상자 아니라는 거. 퓨어 엘릭서 상자 같은 경우는 한 개에서 열 개고 상급가루 상자는 백 개에서 천 개입니다. 그리고 성물카드 초콜릿 상자 있는데 이거는 잘 안 나오겠죠? 초콜릿 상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성물인데요. 컬렉션용이에요.
컬렉션은 이렇게 두 개입니다. 경험치 획득량 증가 삼 퍼센트, 피 이십. 이렇게 두 개이기 때문에 과금까지 해서 무리하게 이렇게 하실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굳이 이거를 획득할 수 있는 획득처를 정리해보자면 방금 돌았던 그 이벤트 시던 있잖아요. 거기서 미라클이 터지면 얻을 수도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주말 제작에서 성물코인 백이십만 개로 제작하는 겁니다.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밸런타인 특별 제작 패키지인데요. 이 패키지에서는 획득처가 두 군데로 또 나눠집니다. 가장 먼저 스페셜 성물 뽑기권. 여기서 초콜릿 상자가 나올 수도 있다인데 잠깐 확률표 보시면 구십육 점 구칠 퍼센트로 희귀가 나옵니다만 그 중에서 초콜릿 상자가 얻어 걸릴 확률은 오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여덟 개 사도 재수없으면 안 나온다는 말이에요. 그리고 참고로 영웅 나올 확률은 삼 퍼센트고 전설 나올 확률은 영 점 영삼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여기 제작증표 있잖아요. 제작증표. 제작증표 여덟 개로 초콜릿 상자 확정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패키지 여덟 개 구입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필요한 데우스의 성장 물약이 이백사십 개거든요. 뭐 다 여섯 개 구입해야 되니까 넉넉 잡고 만 팔천 다이아네요. 아무튼 초콜릿 상자 획득 경로는 이 정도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밸런타인 제작증표로 다른 것도 제작할 수가 있습니다. 한 개로는 미스터리 성물카드 희귀고 여덟 개로 성물카드 합성 포인트 주문서 영웅전설 등급 두 개, 변신 인형 포인트 주문서 같은 경우는 세 개네요. 그리고 성물 각성 컬렉션 업데이트가 있었습니다. 전설 삼 종, 영웅 팔 종 각성 컬렉션이 업데이트 됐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프리트 창 각성을 했었는데 경비병의 창이 없어서 컬렉이 안 올라가더라고요. 각성을 해놓으셨던 분들은 올라가는 능력치가 있을 거예요. 이런 부분은 꽤 긍정적인 그것이지만 컬렉 때문에 사용하지도 않는 성물을 각성해야 한다, 이런 부분은 좀 부정적이죠. 그리고 주말 제작에서 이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스킬 북 상자 합성, 데우스의 성장 물약 팔십팔 개로 제작할 수 있는데 다이아로 치면 육천 다이아 정도 되겠네요. 사십사 개짜리 두 개 구입해야 되니까. 그런데 합성입니다. 합성. 그러니까 합성에서 나오는 스킬 중에서 한 개 선택이 가능하다 이 말인데, 합성에서 나오는 스킬들은 말 그대로 합성에서 나오는 스킬들입니다. 뭐 예를 들어서 광전사 같은 경우는 합성에서 나오는 스킬들이 이것이잖아요. 이 스킬 중에서 한 개 선택할 수 있는 상자라는 이야기입니다. 이거 합성 스킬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방금 봤던 여기에서 보시면 됩니다. 스킬 합성 이렇게 넣으시고 합성 확률 여기 누르면 위에 이렇게 나오거든요. 합성에서 나오는 스킬들. 만약에 일반 스킬이 없어가지고 이거를 못 본다 하시는 분들은 명코상점에서 보시면 돼요. 명코상점에서 스킬카드 뽑기 팩 있잖아요. 여기서 이 돋보기, 이 돋보기 누르시고 지급상품 상세정보 여기 누르시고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클래스별로 있어요. 뽑기에서 나오는 거랑 합성에서 나오는 거 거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이렇게 참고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번에는 주차별 한정 제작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한정, 주차별 한정 제작. 이번에 악세가 또 나왔어요. 삼팔지 상급가루 천사백 개고, 삼인장 상급가루 구백 개고, 사기거리 명코 만 육천 개, 상급가루 천육백 개, 축사팔지 명코 십일만 육천 개, 상급가루 만 천육백 개, 축사 반지 명코 구만 육천 개, 상급가루 구천육백 개. 반지는 두 개까지 만들 수 있네요. 그리고 축사인장 명코 오만 개, 상급가루 오천 개. 육 티 선택상자. 이 육 티 선택상자는 성장의 티도 들어있습니다. 명코 팔만 개, 상급가루 팔천 개, 플러스 이 성장의 룬, 명코 삼만 개, 상급가루 삼천 개입니다. 룬 같은 경우는 창고 이동이 되죠. 그런데 다른 악세들은 아마도 창고 이동 안 될 거예요. 지금까지 다 안 됐거든요. 이 상자 채로도. 그래서 룬 빼고는 창고 이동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 게 안전빵입니다. 그리고 밑에 오수정, 오성장 팔찌, 크리스터의 성물 보급 상자. 이것들은 과금 상품이죠. 데우스의 성장 물약 백칠십육 개, 다이아로 바꿔서 말하면 만 이천 다이아 정도로 오성장의 팔찌나 오수정 제작할 수가 있네요. 저 같은 경우는 저번에 방송 이벤트로 받았던 상급가루 이거를 안 쓰고 갖고 있었거든요. 축사반지 두 개 제작해서 러쉬해보려고 합니다. 축사방반을 지금 몇 년째 쓰고 있지? 오 년째 쓰고 있나? <laughs> 그리고 이제 다른 계정도 가루가 좀 있는데 계정마다 필요한 거 좀 제작해서 이렇게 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작은 오후 한 시부터 가능하기 때문에 한 시가 되면 제작해보고 후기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패키지 관련해서 확인해보겠다고 했던 내용이 있는데요. 바로 크리스터의 코인 보급 상자 이겁니다. 여기서 빛나는 종합카드 증표 상자, 원래 여기서 증표까지만 딱 되고 상자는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상자로 바뀌었어요. 한 개부터 오십 개까지 랜덤으로 나와요. 그런데 물론 대부분 한 개가 나옵니다. 확률표 잠깐 살펴보시면 팔십팔 퍼센트 확률로 한 개예요. 두 개 확률이 십 퍼센트, 다섯 개가 일 점 오 퍼센트, 열 개가 영 점 삼 퍼센트, 서른 개가 영 점 일오 퍼센트, 오십 개가 영 점 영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뭐 대부분 한 개 나온다고 보시면 되는데 요즘 더럽게 안 팔리는지 이런 개수작이 첨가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패키지에서 아툰의 상자 이것도 살펴보겠다고 했거든요. 천이백 다이아, 그리고 드다 오백 개, 비각인 드다죠. 봉인 풀 수 있는. 저는 좀 더 비쌀 줄 알았는데 뭐 똑같이 삼만 삼천 원으로 나왔네요. 그래서 이거 살짝 고민 중입니다. 해서 여기까지 내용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오후 한 시가 되면 방송 이벤트로 받은 상급가루로 악세 이것저것 제작해보고 후기 영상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성물 각성 한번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컬렉션 때문에 지금 각성을 하는 게 아니고 제가 지금 이거 이프리트 창은 이십 레벨을 찍고 탐험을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 타로스의 창 사용하고 있는데 사용하려고 각성하는 것입니다. 저 이거 각성 성공해도 올라가는 컬렉은 없어요. 제발!
각성! 될 리가 없고요. 재물 좋았고요. 이 기세 몰아서 커츠까지. 한 번만. 제발! 아. 그리고 요즘 이것저것 개선이 되고 있는데 각성도 정말 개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 실패하면 오십 퍼센트 채워지고, 네 번 실패하면 칠십 퍼센트 채워지고, 뭐 열 번 실패하면 백 퍼센트 그냥 다 채워지는 이런 식으로 경험치 천장 만들어도 괜찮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진짜 각성은 어떤 방식이건 천장이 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어우, 징글징글하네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